안녕하세요, 연우 작가입니다. 촬영 예약을 하실 때 어, 제가 본식일이 언젠데 촬영은 언제 해야 될까요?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본식 전에 웨딩 촬영을 언제 하면 좋을지 그 시기를 딱 정해드리려고 합니다. 촬영 날짜를 정하려면은 먼저 촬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아셔야 되는데요. 일단 촬영을 하고 원본을 받고 보정본을 받고 만약 액자를 제작한다면은 액자 제작까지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근데 이 시기는 스튜디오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좀 천차만별이기는 하지만 오늘은 저희 스튜디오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멜리가든의 경우에는 촬영하고 원본을 받는 데까지 칠 일 정도 소요된다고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평균적으로는 삼, 사 일 이내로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정본은 고객님들이 직접 select해서 보내주신 날로부터 팔 주라고 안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보정본이 빠르게 필요하신 분의 경우에는 빨리 select을 해주셔야 보정본 기간도 빠르게 진행이 되겠죠. 어떤 분은 막 한 달 있다 보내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진짜 바로 다음날 select해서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이제 여유 시간에 따라서 select을 천천히 할 수도 있고 늦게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정본이 나오면 이제 액자 제작에 바로 들어가는데요. 액자 제작은 최대 삼 주 정도 소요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원본 받는데 일주일, 보정본 받는데 두 달, 액자 받는데 한 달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총 세 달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죠. 그리고 플러스 모든 사진이 나왔다면 이제 청첩장을 만드셔야겠죠. 청첩장을 만드는데 빠르게 만든다면은 한 진짜 일주일 이내로 제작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보통은 넉넉히 이, 삼 주 정도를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이것도 넉넉히 한 달이다 라고 본다면 앞서서 촬영하고 액자까지 모두 제작하는데 빡빡하게 해서 세 달, 청첩장까지 나오는데 플러스 한 달, 총 네 달 정도가 소요되겠죠. 그리고 우리는 청첩장 돌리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청첩장은 보통 본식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전에 돌립니다. 그러면 못해도 다섯 달 전에는 촬영이 완료되어야 이 모든 과정이 착착착 순서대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유롭게 진행하시려면은 최소 육 개월 전에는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. 물론 정말 갑자기 급하게 결혼을 하셔야 돼서 갑자기 촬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진짜 두 달 만에 모든 것들이 완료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퀵 수정을 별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퀵 수정을 요청하시면 칠 일 이내에 촬영, 셀렉, 보정까지 다 완료되는 시스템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. 물론 별도의 비용이 발생됩니다. 하지만 급하게 하셔야 되는 분들이 종종 진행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야외 촬영의 경우에는 야외 날씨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아무래도 겨울에는 촬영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겠죠. 그래서 보통 겨울이 오기 전 가을이나 여름, 봄 이때 미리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예를 들어 내가 본식이 팔월이면 육 개월 전이면 이월이잖아요. 이월에는 야외 촬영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전인 십일월, 구월 이때 촬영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넉넉히는 정말 일 년 전부터 촬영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내가 그 시기를 놓쳤다면은 그냥 가능한 빨리, 특히 야외 촬영의 경우에는 겨울이 오기 전에 촬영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. 이제 이월도 거의 지나가고 있고 야외 촬영 시즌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. 아직 예약 안 하셨다면은 서둘러서 촬영 예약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늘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